자, 아 뭐야, 잠깐만 스탑. 이 여자들이 아니 이뻐 왜 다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온 거야?
오늘 저희 좀 더 하늘하늘한데요?
왜냐면 사진 찍으려면 이렇게 어 오늘 진짜 우리 하늘하늘하게 맞췄네.
어, 맞네?
어 약간 트윈 룩 같다. 자, 밥집에 도착했고요. 지금 두 분 굉장히 신이 많이 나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첫 시작부터 이제 소갈비를 먹어주거든요. 어때, 좋아요? 네. <laughs> 이게 스타트고 이제 재밌게 한번 놀아볼 거거든요. 이제부터 이제 먹고 걷기 시작입니다. 어묵, 파김치.
되게 맛있겠다.
김에다가 밥 한번 싸봐요. 이거 우리 아빠가 먹는 방법인데 손으로 싸, 손으로 싸서 먹지 마. 거기 안에 간장을 살짝 찍어 넣어야 돼. 그리고 수저에다가 밥을 이렇게 둥그렇게 올려. 이 김을. 그치, 그치.
이렇게?
어, 어, 살짝 이렇게, 그치. 어, 그 다음에 국에 말아.
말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밥 올려가지고 수저에. 그리고 먹으면, 먹, 다 적셔서. 어. 맛있지 않아?
음, 음, 맛있어.
맛있지?
음,
이거 되게 특이한, 이거 모든 국물에 다 가능하거든? 원래는 막 동태탕 이런 데 먹으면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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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이하지? 되게 부드럽고. 우리가 밥을 고기가 나오기 전에 지금 다 먹을 것 같고. 이 여자 야무지게 또 먹는 거 보소. 근데 이거 진짜 부드럽지?
음.
다른 국물에도 이렇게 해 먹어봐.
맛있어요. 응.
꿀떡꿀떡 먹어봐.
빨간 국물 해 먹고 싶다.
응. 음. 우리 저녁도 먹고 걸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당연하죠. 하루 종일 걸어야지.
오, 들깨, 아, 깨가루가 엄청 있구나.
그러니까 음.
음.
엄마, 엄마.
음.
어머, 어머, 어머. 맛있겠다.
우와.
맛있게 드세요.
오코노미야끼인가?
저희 근데 진짜 너무 못 먹고 있는데 남겨서 서운하진 않겠죠?
맛있게 드세요.
저희가 최대한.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요. 악수해드려요. <laughs> 아유, 제가 아, 맞죠. 훨씬 낫죠. 카메라를 왜 그렇게 담기는지 모르겠어. 이것도 분명히 이상하게 담길 거야, 지금 내가. 어때? 언니 존나 예뻐?
네. 언니 존나 예뻐요.
아, 이... 자, 시장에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게 맞아? 어머. <laughs> 아, 귀여우셔. 저희가 무학, 무학시장에 왔거든요. 겁나 커.
언니가 준 시장 바구니 들고 왔거든요.
오, 우와, 우와. 이거 알차게 쓰나 보다. 잘 메고 다니나 봐.
맞아. 약국인가 봐. 와, 너무 귀여워.
우리가 때밀이를 사야 돼, 지금.
어, 저기 있다.
어. 입장은
음, 남자 거예요.
남자 거?
아니요.
<laughs> 아, 난 남자 때문이가 있나? 나는 때문이가. 저는 우리 이렇게 하자. 아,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노란색 세 개.
동굴.
진짜 너무 좋다. 어, 날씨 봐. 와, half and half야. 너무 추워.
너무 추운데요?
우와.
아, 너무 추워.
우와.
겨울이에요.
아. 겨울이야. 이게 맞아, 우리?
우리 지금 오도로 저기 언니 종이라도 이렇게 덮어야 될 것 같은데.
건강 테라피실.
건강해지러 갑시다.
오, 아, 이거 봐. 오기 너무 잘했지?
어, 건강한 냄새 나 벌써.
너무 좋아요.
와, 여기에 따뜻한 데가 있어?
아궁이래요.
우와, 아궁이. 우와, 이거 해보자.
신문지.
이렇게 몸을 녹일 수 있지만 몸이 녹여지지 않는다. 여기는 그냥 어, 어, 원풍이, 원풍이.
언니 왜 몸풍 나와요?
오, 따뜻해.
여기가 성인이 보트까지 타면 만 오천 원인데 체험할 만합니다. 여기가 비상구인데 비상구 방향인데 저는 절대 이 비상구로 <laughs> 못 갈 것 같거든요. <laughs> 와, 너무 이쁘게 놨어. 이거 봐. 어떻게 여기 동굴이라 그래. <laughs> 어, 이뻐 이뻐 이뻐. 제니 같아.
신났어. <laughs> 어.
언니 빵댕이야.
되나 그냥?
이 돌탑이 나는 이것까지는 이해를 하거든? 근데 너무 기이하지 않아? <laughs> 아니, 이걸 다 끼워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난 다 잘 됐나 싶어. <laughs> 저기요, 수족관이 있어. 식물이 있고 물고기 있어.
저 물고기 있어요.
리영쌤 여기 뽕 잘 넣었다 이 집. 어, 리영쌤 이거 배워, 보고 배워. 이거 봐, 이 머리 뽕 잘 넣었다.
자, 어머, 어머.
이 여자 이 여자 브릿지 잘 넣었다.
그래서 수입 직후에 저 뒤에 팔레트 단위로 숙성을 시키거나 여기 안에서는 문 밖에 나가면 이제 다른 데에 납품 나가는 거니까 그때부터는 금액이 많이 올라가죠.
와. 오, 저기서 수동시킨대. 아,
보통 술을 드실 때 소주, 맥주, 소맥 중에 뭐를 좋아하세요?
저 소맥이 저 다 먹어요. 근데 어떡하지?
뭐를 가장 선호하세요?
오, 어떡하냐. 저 알코올이요.
요거
<laughs> 이거 당도 없는 거 이거 하나 더 주세요.
음, 이게 없는 거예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세 분이시고요.
네.
운전하실 분 한 분이 맨 뒤에 앉을 겁니다.
네.
잠깐만.
으악.
언니 저기 박쥐 있대요.
어, 으악. 아, 밑에 물고기 있어. 오, 물고기다. 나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여. 리, 리영쌤, 이거 여기야. 리영쌤, 내가 이거 잡을게. 우와, 짱이야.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좋지. 물고기가 엄청 커. 이게 맞아? 아니, 이게 맞아? 아니, 뒤로 가잖아. <laughs> 아니, 우리만 여기 있어. 아니, 저희 진짜 이게 맞아요? 죄송해요. 오오오오오, 간다, 간다. 진짜 느리게 간다. 아, 좋다. 어, 벼.
어, 셀프 박아야 돼.
아.
우와. 저,
아니요, 아니요. 뭐예요, 근데?
우와, 상어예요? 오, 미끄미끄덩해. 오, 상어야, 안녕. 비린내는 안 나는군. 이영쌤, 표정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우와, 물 들어왔다, 물 들어왔다. 다 젖었어, 저게 맞아? 어, 리영쌤 오줌 쌌는데? 리영쌤. 와, 재밌다.
우와.
이게 쉽게 체험해볼 수 없는 거 아닌가요?
맞아. 그쵸.
못타요 원래는.
맞죠? 와, 감사합니다.
와.
네.
여기도 다 들고 오시나요?
네.
아, 네, 저희, 오, 오, 어, 잠깐만, 어, 여기 내릴게요.
어, 싸구리다.
태, 태워주세요. 어, 저희 구경 못했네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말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laughs> 아니, 우리 택시 타듯이, 어, 여기 세워주세요. <laughs> 여기 세워주세요. 어머, 얘 돈 내고 이거 좋은 거 못 보고 갈 뻔했다, 우리.
어. <laughs> 아니, 이거 언니.
왜, 왜, 왜? 왜? 여기서 데이트하면 안 되겠네. 자기야, 너무 좋다. 맞지? <laughs> 남자친구한테, 자기야, 너무 좋다. <laughs> 가자.
스마트 baby, smart. Smart baby.
원래 여기가 다섯 시 반까지인데 저희가 또 서울에서 왔다고 하니까 문을 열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밖에 없어요. 게이드 게이드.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여섯 시 반까지만 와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우림정원으로 왔습니다. 막 이거 이런 거 한번 찍어야 돼. 걷는 거 거기 있어봐.
진짜 예쁘다. 되게. 어.
좋은데 진짜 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무서워. 어, 야, 오른쪽 꽃이 벌 노다지야. 산스장. 와, 이거 음료수까지 마실 수 있어. 입장료가 오천 원이지만 음료 종류도 많고 음료 마시는 것까지 하면은 가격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구경하고 맞죠? 보통 나가서 사 먹으면 사, 오천 원인데.
응. 얘가 과일까지 차예요.
설, 솔순차. 와, 과일 봐. 짠.
짠.
오, 솔순차 너무 궁금하다.
그러니까 제일 비싼 메뉴래요.
진짜로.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난 찬 줄 알았는데 달어.
음, 음, 약간 에이, 약간 탄산, 어, 매실.
음. 매, 매실차 같아. 어. 음.
음.
오늘 저희 호텔인데 사우나처럼 생겼어.
우리 일 박 이 일 집 맞아요, 다들?
우와. 오, 진짜 탕처럼 돼 있어. 아, 이게 대중탕만 이용할 수 있나 봐.
와, 좋다.
<laughs>
오, 이게 뭐람?
자석이어서 잘 붙지.
대박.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다는 거. 어? 못 찍네. 따라라라라. 이거 봐봐.
어머!
야외탕이야. 와, 물 시원해. 이거 봐라.
우와!
<laughs> 무료래, 무료.
이거 밑에도 그냥 주는 거예요?
어.
대박. 유아용 아니에요?
오!
대박.
아, 너무 좋아. 티슈 물에 담그면
아니, 여기 그거 하면 안 되나? 그.
아, 진짜 시원해. 겁나 시원해. 저는 때가 잘 안 나오는 편이어가지고
어, 그래요? 어, 내가 보는 건 뭐지?
저 진짜 때 안 나와요. 잠깐만요, 후레쉬까지 한다고?
안 보여.
와.
어머!
좋다. 그래도 같이 이게 연인들이나 가족들끼리 우리 이렇게 서로 때 밀어주고 좋네.
연인들이 때밀어주면 좀 싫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정 떨어질 것 같은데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렇게. 그래, 좋네. 오, 괄사 들어갔어, 저 여자. 오, 와.
이렇게 해서 승모를 조지는 거죠, 언니? 승모.
외숙모.
<laughs> 뭐야?
오, 좋다, 느낌이.
나와요? 뭐야, 밭에 나와?
너무 다들 진지하게 템이
맞지? 아니, 진지하게 해줘야지.
이게 사람이 승부욕이 생기거든.
어.
잘 밀어주고 싶어.
야, 아니 뭐 자기는 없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아니에요. 아니, 쌤 언니는 진짜 이모 같아.
우와, 엄마야 미안하다. 아씨 풀렸다. 이럴 때 찌찌 조심해. 이럴 때 와 찌찌 공개할 뻔했다. 진짜. 아니 이거 풀렸어. 이거 풀렸어. 어, 어머 세상에.
오, 세미 언니 팔 힘 세다.
그니까 쌤 언니 완전 이모야.
아, 어. 나 팔심 전교 일 등.
어.
나는 뭐래도 살아남아. 당신들 알잖아. 영상이 추억이 되겠어. 아, 근데 나는 내가 여행에 영상 찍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너무 추억이야.
응.
그때 그 냄새랑 맛 이런 게 다 생각이 나니까
음.
음.
참 좋은 직업이야.
맞아. 기록에 남기는 게.
어, 너무 좋아.
음.
가만 있어. Yes. 오케이. 아, 이렇게 해줘야지. 여름 되기 전에 또 우리가 때를 밀어야 되잖아. 우리 그 시꼼댕댕한 약간 관자놀이, 아니 관자 뭐 복숭아뼈, 뒤꿈치, 팔꿈치 이런 데 이제 또 대비를 해야 되거든. 그리고 마지막에 다리털도 밀어야 돼. <laughs> 누가 만들었어? 너무 귀여워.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다 씻고 생얼로 나왔거든요. 코스 이거 너무 좋은 거야. 우리 만약에 먹고 씻었으면 이 정도 텐션 안 나왔어.
그쵸, 못 나오지, 못 나오지.
다 늘어졌어. 그 때 밀고 걸었을 때 그 기분 알지? 너무 좋아. 후후후, 저녁 늦게 여는 곳.
영업하나요?
문을 닫아서 계획을 바꿨습니다. 어, 닭볶음탕 맛있겠다. 우리 닭볶음탕 먹을래? 얼큰하게. 얘가 두 번째 까였습니다. 또 이렇게 돌아다니는 맛도 있기 때문에 계속 까이다가 겨우 찾았거든요. 투다리처럼 생겼는데 이거 이름 뭐였지?
수다리.
주망 민속. 아니 아니야.
아, 주방민석.
주망 민속촌. 짠. 음. 함께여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 어떤 느낌인지 알지? 생리얼. 너무 졸기지? 오.
냄새.
정갈하지 않은 걸 처음 봐서 되게 느낌이.
음. 원래 저는 생각한 그림 있잖아요.
어.
두부김치하면 이렇게.
그리고 김치도 되게 묵은지인데?
음.
우리 다 까여가지고 들어온 곳인데 왠지 뭔가 되게 잘 들어온 느낌? 살 것 같다. 너무 좋아요. 뭐 항상 나와서 알겠지만 우리 메이크업쌤, 헤어쌤.
이제 인사한다고요?
<laughs> 그러네.
<laughs> 오늘 하루가 이제 인사한다.
오늘 하루가 달랐는데.
일 박으로는 우리 셋이 여행을 처음 왔네. 너무너무 처음 같지가 않아. 우리가 먼 데를 많이 같이 다녀서 그런가 봐.
아무렇지 않아. 맞아요. 어.
우와. 음. 호호 해봐. 나 생일초 보는 줄. <laughs> 초장 끝에 찍어서 호호. 저희가 원래 먹고 걸으려 그랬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편의점 가가지고 이 차 준비를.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충분히 아니라 남는다 이거는. 이 차. 생레몬. 짱이지? 와우. 어떨까? 맛 표현해주기. 와, 진짜 생, 생레몬 맛이 확 나네.
그냥 생 레몬이다 진짜 이거.
어, 너무 단데. 오, 맛있다. 이름도 그냥 생레몬.
그니까 정직해.
가자.
술 하나 다 못 먹어?
어, 잘게요. 아우, 너무 좋은데? 오, 시원해. 너 혼자 어떡해. <laughs> 이 머리를 내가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꼬. 아니, 저희는 서울 가는 길에 또 여주 아울렛이 있어가지고 여주 아울렛 맞습니다. 와, 하늘이 너무 예쁘잖아. 이거 봐. 이게 그러니까 맞는 걸까?
그니까요. 정상가가 팔만 오천 원인데 영 퍼센트 할인.
어, 얼마가 할인, 그러니까 우진쌤 이게 얼마가 할인된 거야?
그녀는 월급 걱정도 남아있는 잔액도 잊은 채 그녀는 허리춤까지 내, 내다 놓고 옆에 똥배까지 삐져나온 줄 모른다.
이거랑요. 내 전재산을 쓴다.
귀여워. <laughs> 그래도 신이 나지 그녀는. 제일 빨리 나오는 거. 없는 관계로 제일 빨리 나오는 걸 시켰습니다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쇼핑 끝내고 이제 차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저희의 여행은 끝이 난 것 같아요. 일 박 이 일 동안 알차게 놀았다. 미치게 놀았다. 정말로 진심으로.